안녕하십니까. XRP 커뮤니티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1월 초부터 상승을 많이 하여 XRP가 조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정 폭이 얼마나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데요. 자, 주간 차트를 보시면 여기 결국은 일주일 차트에서 여기 장기 이평선, 이동평균선을 맞고 떨어지는 거 보이죠? 네. 결국은 급작스럽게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올랐죠. 쭉 올랐기 때문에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선물 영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장기적으로 쭉 오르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1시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1시간 1H죠. 자, 여기에 올라갔다 저항을 맞고 다시 또 올라갔다 저항 맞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삼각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삼각수렴 이루어지고 있고 4시간 쪽 보시면 아직 여기까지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보실 수 있죠. 여기까지 한 30% 이상 올랐습니다. 그러면 한 15% 정도, 반 정도 떨어진 일반적인데, 어떤 경우는 리플이 다 100%, 한 95% 이상 되돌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지금 보시면 여기 중에 한 반절 정도 떨어지죠. 예. 자, 100% 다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익숙하신 분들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좀 마음이 힘들 수 있습니다. 예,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일 차트도 보시면 이렇게 골든크로스에서 올라갔죠. 그리고 이 장기 이동평균선 위로 살짝 뚫었다가 다시 내려오고 저항 맞고 내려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고래들 물량을 한번 볼게요. 자, 1억에서 10억 달러, 10억 개, 10억 개 이상은 사실 어떻게 되죠? 녹색이 1억 개에서 10억 개 사이인데 밑으로 내려와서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고 있고요. 여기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지난번하고 비슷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100만 개에서 1000만 개, 1000만 개에서 1억 개까지 크로스돼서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게 보이죠. 큰 변화가 없습니다. 자, 금 차트를 잠깐 볼 텐데요. 금 차트 보시면 좀 내려왔어요. 그랬을 때 올라가다가 금이 사실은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이러면 어떻게 되죠? 예. 차후에 암호화폐는 좀 다시 떨어집니다. 금이 좀 떨어지는 걸 시점에 암호화폐들이 좀 올라가죠. 그런 걸 보시면 차후에 금이 어떻게 움직이냐를 관찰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청산 heatmap 말씀드릴게요. 자, 이건 비트코인 기준이죠. 자, 여기 보면 두 개 큰 공매도 세력이죠. 숏 세력. 가격이 떨어진다에 많은 물량이 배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롱, 이 가격에 89,395불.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이걸 청산시키면 어떻게 되죠? 예, 10만 400불까지 올라가야 돼요. 그럼 현재 92,200불인데 여기까지 뚫고 올라가면 이걸 청산시켜 올라가면 날아가겠죠. 반대로 조정한다면 88,600불까지, 89,183불까지도 조정하고 이 롱을 깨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게 선물을 보는 방법입니다. 자, heatmap도 보시면 여기에 롱으로 걸은, 선물로 걸은 사람들 이거 깨고 내려오면 엄청난 조정이 일어나는 거고, 여기에 숏 세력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쭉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예, 숏 세력들이 청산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10만 불까지 쭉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걸 참고로 보여드립니다. 실제로 이게 heatmap이죠. 자, 실제로 그 ETF를 보시면 어제 그 비트코인은 굉장히 많이 유출됐습니다. 2억 4,300만 불이 유출됐고요. 이더리움이나 리플은 여전히 유입하고 있습니다. 자, 잭 더 리플이라고 트위터를 보시면 그 CNBC에서 실제로 이제 XRP가 많이 올랐다. 예, 광고가 시작됐죠. 이런 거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들죠?
Back today, XRP has been the quiet outperformer for months now. The use case here is payments, specifically cross-border.
자, 이런 거 보시면 XRP 광고가 좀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리플을 띄우겠다는 거죠. 예, 그렇게 광고가 많이 나오고 주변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면 결국 올라갈 텐데 조정하고 있는 시점에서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트위터에서 이제 버드라는 친구가 마찬가지로 여기 맞고 주간 차트 맞고 떨어지고 있다는 걸 설명하고 있고요. 레츠맨에서 보시면 전 스위프트 CEO 네트워크 문제인데 사실 crypto 문제에서 regulation, stabilize, 법적 지위가 확보되면 XRP를 어떻게 되죠? 예, 수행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죠. 자, Bank XRP 마찬가지입니다. T Treasury, 요번에 리플사가 인수한 회사가 사실은 스위프트를 certified partner, 스위프트의 인가를 받은 회사입니다, 원래. 근데 스위프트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떨어지는 가격에 대해서 힘들 수 있지만 잘 버텨서 홀드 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여기 그 채널은 XRP holder들을 위한 그 즐겁고 힘들고 이런 부분이 겹치겠지만 가격 올라갈 때는 즐겁고 떨어질 때는 힘들겠지만 잘 버티셔서 성과가 나올 때까지 우리가 함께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위프트 보시면 cross-border 나오죠? 네, 분산원장. 이게 결국은 리플사죠. 자, 코인베이스 보시면 물량이 다 사라졌어요. 어디로 갔을까요? 네, OTC 마켓에서 이제 ETF 물량을 넘겨주기 위해서 미리 지갑에서 빠졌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네. 자, PPT로 잠깐 선물 마진 거래 변동성 얘기를 좀 드릴게요. 숏과 롱에 아까 말씀드린 그 바이낸스 BTC 청산 지도를 보시면 항상 가격 중심으로 이렇게 많이 쌓입니다. 매도 물량, 숏 물량과 롱 물량이 있어요. 이걸 가격이 움직이면서 자, 가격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자, 여기 롱 물량이 청산되고요. 가격이 올라가면요, 숏 물량이 청산입니다. 그러면 가격이 흔들고 일로 갔다가 올라갔다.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되죠? 내려갔다 올라가야 여기는 롱 청산되고 올라갈 때는 숏이 청산되겠죠. 이렇게 물량을 틀면서 가격이 움직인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heatmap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물량이 노란 게 어떻게 되죠? 자, 아까는 실시간이었는데 이거는 몇 시간 전 걸 해놓은 겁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여기까지 가격이 떨어졌다가 여기 롱 물량 청산하고 올라가 있죠. 그래서 아마 이게 89,000 쪽까지 떨어질지 봐야 됩니다. 이게 선물 때문에 하면 여기 91,000불이군요. 아, 여기는 여기까지는 떨어졌다가 청산해야 되겠죠. 새로 생긴 게 아니라 과거에 있던 롱 물량을 청산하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heatmap하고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몇 시간 전에서 미리 저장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2017년도도 똑같았습니다. 이게 불장 마지막 해 차트 분석인데 올해가 불장 마지막 해라고 보통 보고 있는데 차트가 2017년, 2021년 그리고 올해는 4년이 아닌 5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게 ETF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기 하락이 아니라 아직 불장 끝나지 않았다라고 보는 관점이고요. 자, 여기에 전쟁에 의한 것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투자 심리를 보면 원래 전쟁이 나면 자산시장이 다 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마두로가 주말에 체포됐어요. 일부러. 트럼프가 주식을 가격 안 떨어뜨리려고 주말에 끝내버렸죠. 예, 그래서 미국에서는 굉장히 신경 쓰고 있다. 주가를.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되죠? 암호화폐도 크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 100년마다 기축통화 바뀌는데 그게 이번엔 뭐죠? 미국 달러가 아니라 어떤 통화가 아닙니다. 암호화폐로 기축통화가 바뀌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시경제도 그렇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채권 투자가 증가되고 있는데 사실 기준금리가 인하 심리가 있는데 실제로 뭐죠? 실질금리는 올라가기 때문에 채권 투자하신 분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 이런 게 다 나중에는 그 자산 가격 변동에 영향을 줍니다. 투자 심리가 사실 환율 상승 국내는 위기의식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속적으로 기준금리를 인하하는데 갑자기 어떻게 되죠? 채권금리가 며칠 전에 올랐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지금 리스크로 변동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거시경제에서. 자, 패턴 분석 이런 거 좀 안내드립니다. 가격이 상승 하락이 많이 일어나요. 타임 어택. 가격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지 가격이 항상 오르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면 올라갈 때 어떻게 되죠? 예, 장기 추세에서 파셔야 돼요. 매도. 자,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해야 되죠. 네. 그래서 상승 하락 지속된데 매도 기준은 어떻게 되죠? 주간 차트로 보시면 됩니다. 하락세기형 지금 마무리하고 상승하는 장기 상승인데 장기 상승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오늘 데드 크로스 보시면 나왔죠. 골든 크로스 다음에 데드 크로스 나와요. 자, 단기로. 이건 단기로 나왔어요. 장기로 골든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골든 크로스 계속 보시면 됩니다. 개미털기, 저항선, 지지선 이런 걸 투자 심리에서 잘 보셔야 오랫동안 가격 상승할 때 잘 버틸 수 있습니다.
자, 일본이 SBI가 지금 본격적으로 리플과 올해 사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기타오 회장이 여기 오른쪽 있죠? 브래드 갈링하우스 옆에 있는 분이 일본의 기타오 회장입니다. SBI 그 회장이죠. 상반기에 RLUSD 가지고 말씀드렸듯이 그 발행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전통 금융과 crypto를 융합한다고 일본 재무장관이 발표했듯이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 외에 리플 CTO가 우주에 관련된 거를 얘기하고 있죠. 자, 왜 얘기했을까요? 궁금합니다. 참고로 보시고. 자, 트위터 보시면 XRP가 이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간다. 넘어가는데 어떻게 되죠? 예, 여기서 그냥 올라가진 않겠죠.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다음 스텝 올라가는 상승 추세로 본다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하루 전이에요. 자, 이건 아까 보였던 잭 더 리플 광고하고 있다. CNBC. 자, 스위프트 얘기 드렸고 전 스위프트 CEO. 리플사가 지금 많은 일을 하고 있어요. ETF뿐만 아니라 Treasury. 자, G Treasury 기업 인수했죠. 스위프트사 사실은 회원사입니다. 이미 스위프트가 관여하고 있고 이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자, 그리고 stable coin RLUSD도 있고요. Cross-border payment, ODL이죠. Tokenization. 이게 현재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유틸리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제 드디어 실제로 2026년에 리플사가 실사용 코인으로서 이제 부상하고 있습니다. 자, 다크 티펀드가 올린 트위트인데요. XRP가 드디어 3day 차트가 golden cross가 일어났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크 디펜더는 이렇게 해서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상승론자죠. 27불까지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굉장히 희망사항이죠. 예, 이렇게까지 오래 올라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많이 알려진 그림인데요. 자, XRP가 여기 나와 있죠. 예, 미스터만. 자, 승자는 castle입니다. Strong hold. 자, 결국 뭐야? 장기 hold가 승리한다. 이런 것들을 예전부터 트위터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가격 조정하고 있는데요. 다시 조금씩 어떻게 돼요? 일일 차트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4시간 봉, 1시간 봉.
자, 15일, 15분짜리 조금씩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데 다시 떨어질지 올라갈지 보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되죠? 15분짜리는 계속 요 밑으로 하향하고 있습니다. 요걸 뚫고 올라가면 다시 재상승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아직 여전히 떨어질 여력이 있습니다. 왜? 1시간 봉은 장기 추세 밑으로 떨어졌지만 4시간 봉은 어떻게 되죠? 지금? 아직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력이 좀 있으니까 여기까지 지켜보셔야 되고요. 여기서 반등할 수도 있고 찍었다 올라갈 수도 있고. 자, 이런 게 보시면 되고. 자, 이틀째 떨어지고 하나, 둘, 셋, 넷, 오. 5일 올라가고 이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올라갈지 아닐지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주간 차트 보시면 어떻게 되죠? 지금 2주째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주간 차트 보시면 여기 꼬리가 달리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꼬리가 달려요. 항상 그냥 가지 않습니다. 꼬리 달리고 꼬리 달리고 여기는 꼬리가 없죠. 아, 거의 이제 올라갈 때 꼬리가 없어요. 그냥 막 올라가요. 자, 여기도 올라가고 올라가고 여기 올라가다가 꼬리 달고 올라가다가 꼬리 달고 다시 올라가고 이렇게 보이죠. 자, 이런 과정이 일반적으로 리플의 그 가격 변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조정을 하고 있는 중에 다양한 것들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1일 차트를 보시면 골든 크로스 나고, 자, 몸통이 장기 이평선 밑으로 떨어져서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다시 회귀해서 여기에 지지선으로 사용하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주간 차트를 봤을 때는 크게 장기 상승을 볼 수 있는 게 여전히 유지되고요. 일일 차트 봤을 때는 좀 더 조정할 수도 있다는 걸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있거나 심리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